오늘 브라스타즈 Let's get it. Let's get it이죠. Get it get it. 자, 많이 기억나죠? 제가 프랭크까지 얻었답니다. 오늘은 프랭크 어떻게 쓰는지. 자, 프랭크. 자, 프랭크는 일단은 자, 보시면 아직 자, 보시면 이제 프랭크. 자, 바큐브 말고 엄마. 자, 충격. 일단은 공격력은 일단은 기본 저 레벨업 했는데 기본 그냥 공격력이 1200밖에 안 돼요. 하지만 레벨 시키면 380까지 된다니까. 자, 특수 공격 바로 충격타입니다. 충격타를 발사하는데 이게 이제 적을 기절시킨답니다. 이거는 망치를 들려오면서 좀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더 이제 충격파가 나옵니다. 충격파. 자, 아무튼 프랭크 얼마나 좋은지 Let's up brawl. 아, 이거 테드 형님한테 좀 그럴 것 같은데? 자, 이번엔 솔로 가보도록 하죠. 이게 초보들한테는 되게 좋더라고요. 아, 테드 형님한테 저 죽겠다. 깨게 왜 깨게 나 테드 형님을 따라하는 거지? 앙, 기, 머리. 아, 자, 제가 구독자가 한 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너무하네요. 너무한 게 아니라, 자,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근데 저 이렇게 구걸 하잖아요? 한 명도 안 눌러요. 제가 지금 먹고 살기 프랭크. 자, 보시면 충격파 팡, 충격파 팡. 이게 리타가 쓰던 그 초음파 같은 거죠. 제 궁 쓰면 진짜 무섭더만. 정답. 너 나한테 깜짝이야. 너 너무 이겨. 이게 왜 좋냐면 사정거리도 길죠. 이게 좌우가 엄청 넓어요.
자, 궁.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선생. 죄송합니다, 선생. 에요. 에요. 이렇게 충격파를 날리는데요. 곧 죽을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yes, bye. 일단은 좋긴 좋죠. 자, 브롤볼. 자, 브롤볼. 이 최대 상위급이죠? 이 정도면 이제 프랭크 그냥 거의 끝났죠? 프랭크 무조건 있어요. 죄송합니다, 형님. 어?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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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나와? 초보예요? 네가 초보냐 그러거든? 어? 나 트로지 됐는데? 아, 죄송합니다! 에! 너무하네. 참 그렇네. 초보라는데 왜 이렇게 잘해? 저 새끼 완전 초보 새끼. 와, 엘브리모 뭐야, 야. 무한궁 실화냐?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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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응, 안 돼. 하. 빼요! 빼요! 유 빼요! 유 빼요! 유 빼요! 응, 에요. 에요. 어? 예. 뭐야, 궁 날린 거 실화냐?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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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오케이. 자, 이렇게도 이겼는데 스타 플레이가 안 되죠? 자, 이렇게 영상 5분 났지만 그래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지만 눌러줘요. 오야, 근데 이 프랭크 뭐야? 머리 잘. 아무튼 자, 여기까지 배틀이었구나. 배틀이었고요. 나머지는 그냥 다른 사람들 보세요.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더 꾹꾹 눌러주시고요. 언젠가는 생방할 테니, 자, 제가 오늘 따르겠습니다. 저 이 상자 4개의 도박을 하겠습니다. 저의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그냥 아무튼 언젠간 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시청자들 보고 있는 앞에서 한번 전설을 까고 싶은데 과연 나올까요? 자, 과연 로딩? 일단은 레온이 나온다. 자, 아니에요. 아직 두 번의 기회가, 세 번의 기회가 나왔습니다. 자, 에네르기, 는 안 나오고요. 그냥 몰라. 예, 제발 레온은 안 나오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안녕. 빠요.